남편의 실직, 성인용품 방판, 성인란제리 판매라니 매춘업소라고 신고, 바람피는 중 일회 성인용품. 부족한 살림에 보탬이 되고자 인형 눈붙이기도 마다 않고 열심히 살아가는 주부 한정숙. 다들 그런다. 예쁜 미모로 편히 살기보단 결혼 잘못해서 힘들게 산다고. 사람들의 수군거림은 점점 더 증명됐다. 겨우 친구 회사에서 일하고 있던 남편이 친구와 싸우고 실직해버린 것. 싸운 탓에 합의금으로 밀린 월급까지 뺏기는 바람에 생활비는 너무도 부족했다. 그 와중에 겨우 모아놓은 돈으로 월세 내려고 했더니 그새 뺏은 철부지 남편. 그래서 정숙이 취직을 하려고 했더니 아가씨만 뽑는다고 그마저도 쉽지 않았다. 그런 정숙의 눈에 들어온 신문 광고. 성인용품 방문 판매원을 모집하는 광고였다. 주저하던 정숙은 설명을 들으러 갔는데 가리고 보호하기 위한 게 아니라 보여주기 위한 란제리란 설명에 크게 놀란다. 구십 년대 배경에 아주 개방적인 성인 란제리 판매라니 이전에 보지 못한 드라마 소재로 좀 더 신선하고 재밌는 방향으로 흘러갈 듯했다. 영드 브리프 엔카운터스의 리메이크작인데 한대에 맞게 어느 정도 잘 녹여낸 듯 히읗히읗. 주저하던 정숙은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말에 현혹되어 결국 일을 시작하기로 한다. 초기 자본이 없는 대신 란제리 한 박스를 먼저 받았고 판매하여 대금을 갖다 줘야 월급을 지급받을 수 있는 방식이었다. 판매하지 못하면 추가 물품 지급은 안 되는 걸로 정숙은 혼자라면 쉽게 시작하지 못했을 테지만 안면이 있는 영복이 있어 도전할 수 있었다. 둘이 또 여럿이 함께할 방판 시스터즈 케미도 더해질 예정. 정숙은 가사일을 잠깐씩 했던 사모님 집을 빌려 첫 판매를 시작하는데 시골 마을 사람들의 편견을 깨긴 쉽지 않았다. 너무 개방적인 성인 란제리에 반감을 표했으니 성에 대한 욕구는 있겠지만 숨기기 급급한 시대에서 정숙이 그들의 알을 깨고 각자의 욕구를 정면으로 마주하게 하는 것이 드라마의 또 다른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다. 설명을 듣고 간 영자가 금희의 집을 매춘업소라고 신고하면서 정숙은 물건을 다 뺏길 위기를 맞이하기도 하지만 똑순이 주리 덕에 위기를 모면한다. 속옷 방문 판매는 문제될 거 없었고 문제의 기계들을 주리가 숨겨줘 무사히 넘겼다. 하지만 그날의 일은 동네의 소문이 다 퍼지고 정숙은 평소 이미지와 다르게 저급하게 평가되고 있었지만 그 과정에서 인맥을 얻었다. 영복, 금희, 주리 차례차례 합류해 제대로 방판 시스터즈 결성 예정 히읗히읗. 동네에 퍼진 정숙의 소문에 매춘도 사업이냐며 싸우고 집을 나간 성수. 정숙은 나중에 성수를 찾으러 갔는데 에시키 잘하는 거 하나 없음서 정숙의 친구로 추정되는 이화와 바람피는 중이었다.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